안녕하세요. 피셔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양양님께서 보내주신 이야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5살 때였어요. 그날도 평소처럼 안방에서 인형을 가지고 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거실에서 딩동하고 인터폰 벨이 울렸습니다. 언니 왔나 보다. 당시 5살이었던 저는 인터폰으로 문을 여는 방법을 몰랐습니다. 그런데 조금 뒤 현관문이 덜컥 열리고 언니가 들어왔죠. 저는 아무도 문을 열어주지 않았는데 언니가 혼자 들어온 게 신기해했고 언니는 그런 저를 빤히 바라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가 문 열어준 거야? 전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어요. 아니, 나 안방에 있었는데. 그 말을 들은 순간 언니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입술은 말라 있었고 얼굴은 새하얗게 질려 있었죠. 그럼 그 애는 누구지? 언니는 아파트 관리실 호출도 하지 않았고 초인종만 누른 채 그냥 기다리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문이 혼자 열렸고 그 순간 안에서 웬 여자아이가 까르르 웃으며 문을 열어주고 사라졌다고 했습니다. 그 아이는 제 또래에 제가 가지고 놀던 인형과 비슷한 인형을 가지고 있었고 언니는 그래서 제가 장난을 친 건가? 하고 생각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아마도 그거 전쟁 때 죽은 여자아이 귀신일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옛날 이 땅이 피로 물들던 전쟁 시절 폭격으로 무너진 집안에서 문 앞까지 기어나왔다가 죽은 아이라고. 그 아이는 다 해지도록 오래된 하늘색 한복을 입고 있었고 손엔 찢어진 인형 팔을 꼭 쥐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도 언니는 가끔 현관문 근처에 서 있는 아이를 보았다고 합니다. 그때마다 까르르하는 웃음소리가 정말 기쁘고 밝았다고 했어요. 그 아이는 왜 현관문에서 자주 나타났을까요? 언니 말대로 혹시 전쟁 때 죽어서 잃어버린 가족을 기다리고 있었던 걸까요? 아니면 단순히 현관에서 사람들에게 장난을 치며 자신을 증명하고 싶었던 걸까요? 그리고 저는 언니가 어째서 전쟁 때 죽은 귀신이라는 걸 알고 있는지 지금 생각해보면 그것 또한 참 신기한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사연을 읽고 나서 현관문이 괜히 무서워졌네요. 여러분도 문이 혼자 열리면 꼭 확인하세요. 그게 바람 때문이든 센서 때문이든 혹시 웃는 여자아이가 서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양양님 소중한 이야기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사연 기다릴게요. 그럼 피셔였습니다. 문 조심하세요.